닭보쌈의 원조 케이비에스 생생정보와 엠비씨 오늘의 저녁에 나왔던 곳인데요. 닭고기 중에 제일 부드러운 넓적살을 이용해서 과일을 사십팔 시간 숙성을 한, 와, 닭보쌈이라니 진짜 웰빙 음식의 끝판왕인 것 같아요. 과연 제주 놀미의 입맛에 사로잡을 수 있을까요? 아, 궁금해. 한상 가득 나오니까 너무 먹을 게 많다. 넓적살입니다. 마늘.
맛있다. 음. 음.
음, 음. 이렇게 보쌈을 시키면 기본으로 나온다. 이렇게 다 나와요. <laughs> 맛있다. 이게 넓적살이라서 그런지 진짜 결이 살아있고 부드럽고 씹는데 탄력이 있어. 넓적살의 식감이 이런 거였구나.
너무 맛있다.
쫄깃하다. 탄력감이 좀 있잖아. 잡내 하나도 없다.
일도 없다.
어, 젓가락이 멈추질 않네. <laughs> 조화가 잘 맞다. 매콤, 달콤, 짭조름.
맞아.
음.
두 개를 꼽자면, 음, 마늘이 더 어울려.
마늘. 음. 닭보쌈은 처음 먹어봐. 저 육즙이 톡톡 터진다. 이. 매력 있어. 매력 있어. 너무 매력 있어. 여기 세트에 나오는 후식이 따로 있어요. 닭곰탕. 우와. 곰탕엔 찹찹찹.
후추 손으로 먹자. 오케이?
붕덩. 음. 닭보쌈 진짜 맛있었고요. 후식으로 나오는 닭곰탕까지도 완벽했습니다. 아, 비행기 타고 또 와도 될 것 같아요. 너무 맛있었습니다.